안녕하세요. 행복한 건입니다. 어, 이번 영상 이십 회차 어, 백십삼 번 리그앙 경기 앙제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삼일에 이구오 이육오 배당을 받았고요. 일오공 이공칠 오버 배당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, 어, 승패 사이드로 보여지고 이 점 삼 구간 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 점 육오 역배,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생테티엔 승, 프렌 마이너스 핸디패죠. 핸디패 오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십육 번 프리미어리그 리즈 대 어, 첼시 경기입니다. 사오공 삼칠공 일오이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첼시 승 햄무, 어, 언오바는 네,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. 여-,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. 어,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일 점 오 구간은 구십팔 퍼센트가 햄무입니다. 근데 지금 약간 핸승 배당도 받았어요. 영 대 일이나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이 돼요. 그래서, 어, 이 경기는 지금 양반 가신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언오바가 지금 언더기 때문에 햄무하고 핸승 둘 다 나올 수 있는 경, 경우예요. 근데 오바일 경우에는, 어, 햄무가 좀 더 유력하겠죠. 아무래도. 자, 다음 경기 백십구 번 라리가 알라베스 대 카디스 경기입니다. 일 점 구삼에 이구공 삼오공을 받았고요. 일삼칠에 이삼팔 언더 배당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고, 어, 핸디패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다음 경기 백이십이 번 세리에 A 사수올로 대 헬라스 베로나 이삼공에 삼일공 이오오 배당을 받았어요. 지금 보시면은 승무 배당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, 어, 지금 이 점 삼 배당에 사 점 사오 핸승이 좀 유력해 보여요. 이 대 영 언더 핸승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이십오 번 분데스리가 볼프스부르크 대 살케 공사. 볼프스부르크가 일 점 이 배당을 받았어요. 굉장합니다. 지금 아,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일 점 칠칠 핸디승, 이 점 오 핸승까지, 아, 이 점 오 오버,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입니다. 다음 경기 백이십구 번 분데스리가 우니온 베를린 대 퀼른 경기입니다. 일단 일 점 팔일에 삼공오, 삼칠공을 받았고요. 삼육오, 삼사공 이렇게 보면은 접점 안 나오죠. 그냥 무승부, 언, 어, 프렌, 언더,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경기 백삼십이 번 분데스리가 마인츠 공오 대 프라이부르크, 어, 이사오에 삼일오 이삼육 배당을 받았어요. 지금 이삼육 배당을 봤을 때, 정배를 봤을 때는, 어, 핸승 너무 높죠. 그렇다고 햄무? 햄무도 좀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 안 들어올 가능성 굉장히 크죠. 그래서 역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 점 사일 프렌 이거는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고, 어, 일 점 육구 언더로 갖고 가신 게 배당 메리트가 좀 더 있을 거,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저는 무승부 프렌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삼십오 번 분데스리가 브레멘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입니다. 어, 팔구공에 오오공 일일칠 받았어요. 일일칠 일 점 일 구간대 원정에서, 어, 바이에른 뮌헨이 어땠는지 한 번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, 어, 역배였고요. 일 점 일 구간 일 점 일육에서 무승부 한번 나왔었어요. 일육에서. 그리고 일 점 오오 오에서 이겼고요. 지금 보면은 바이에른 뮌헨이 사고 배당을 받고서 한 번도 터진 적이 없어요. 근데 아닌 배당에서 약간 좀 터진 적이 많이 있죠. 일 점 사일 아닌, 아닌 경기에서 이게 묀헨글래트바흐 역배 나왔었죠. 이, 이 경기도 그 당시에 맞췄었는데, 어, 자, 홀슈타인 이건 없고요. 일 점 오팔, 오팔일 때도 한번 터졌네요. 근데, 어, 일 점 일칠, 어, 이 경기 저는, 어, 바이에른 뮌헨 일반승 갖고 가기에는 좀 부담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배당 메리트 전혀 없고요. 삼팔공에 삼구오, 어, 오오공. 그래서 이 경기, 어, 무승부, 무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. 삼 점 오 언더가 가장 무난한 픽이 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사십이 번 프리미어리그 크리스탈 팰리스 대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일구오, 삼공오, 삼이오 배당을 받았어요. 일구오를 봤을 때, 어, 핸승 배당이 너무 높죠. 그리고 햄무 배당은 좀 적당해요. 그렇기 때문에 무, 어, 무 또는 햄무가 보여지는데 일오공, 이공칠 오바, 오바가 예상이 돼요. 어, 아, 언, 이건, 이 경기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. 자, 일구오, 오구보다 낮아요. 언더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, 어, 무승부, 핸디패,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경기 백사십오 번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 엘체 경기입니다. 일일이에 오육공에 십삼 배당, 어, 일 핸디 이 점 오 핸디 이렇게 받았고요. 일일이 홈에서 일 점 오칠, 어, 꼬마 상대로 이 점 이육 배당이었고요. 빌바오 상대로 일삼사, 일이공, 어, 엘체 상대로 비, 비긴 적이 한 번 있네요. 일이공, 일삼사, 홈, 일이일 한 명 퇴장당하고, 어, 졌죠. 일팔공, 일삼팔, 일삼공. 자, 일 점 일 구간대는 거의 처음 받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. 어, 그래서 아직 홈에서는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경기, 어, 저는, 어, 일 핸디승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점 오. 어, 예상 스코어는 오바 경, 오바 경기가 되겠네요. 오바 경기라서 이 경기 다시 보면은, 어, 핸승, 햄무. 가실 분들은 이렇게 양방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배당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, 이 경기는. 자, 다음 경기 에레디비시. 이번 회차 에레디비시 처음, 처음 경기인가요, 이게? 어, 이 경기 그래서 일단 저는 무승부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 무승부에 풀앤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, 다음 경기 백오십이 번 리그앙 마르세유 대 브레스트 경기입니다. 일 점 팔 배당을 받았어요. 일 점 팔 삼이오 삼오공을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삼오공, 삼오공 이렇게 있어요. 삼오공과 삼사오, 햄무하고 핸승 한, 한 골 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, 경, 이 경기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, 어, 그냥 언더, 언더 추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경기 백오십오 번 세리에이 베네벤토 대 피오렌티나, 어, 이칠공에 삼일공 이일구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지금 현재 배당으로는, 어, 일육오 일팔사 오버 배당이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이 대 일 역배 베네벤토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오십팔 번 프리미어리그, 어, 일육오 삼삼오 사일공, 어, 무배당이죠. 자, 보시면은 무하고 햄무 배당이 똑같아요. 그쵸? 이거 무배당, 무배당이 구십 퍼센트이긴 한데 정말 십 퍼센트 차이로 뭐 진짜 일반승 지난번에 뭐 일 대 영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안 들어오는, 홈승이 안 들어오는 배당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경기도 저는 단통 무 핸디패 일육오 일팔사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육십일 번 라리가 오사수나 대 바야돌리드 경기입니다. 이 점 영삼 배당 이구공 삼이공을 받았고요. 어, 일단 배당 보시면은, 어, 기본 배당 자체가, 어, 핸디 배당이 높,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햄무 배당은 조금 낮죠. 반면에, 어, 이구공 삼이공, 어, 이 점 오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. 이 경기 삼일공 삼이공. 어, 이 경기는, 어, 역배 가능성도 있는데, 어, 일반승의 햄무 아니면, 어, 역배 가능성이 있거든요. 일 대 영이나 영 대 일이나 이렇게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가장 좋은 픽은 언더 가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분데스, 백육십사 번 분데스리가 도르트문트 대 헤르타 베를린 경기입니다. 이 점, 마이너스 이 점 이이 배당, 삼 점 오 이사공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이 경기, 어, 일 핸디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점 오 오버, 어, 이렇게 예상이 되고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일 이렇게 예상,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경기 백육십팔 번 에레디비시, 어, 덴하그 대 헤라클레스 경기입니다. 사이오 삼사오 일육공이죠. 어, 헤라클레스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어, 일육공 일칠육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. 언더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, 어, 이 경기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 핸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칠십일 번 에레디비시 알크마르 대 트벤테. 어, 일단, 어, 역배, 역배당을 받았어요. 트벤테 이 경기 역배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육오, 어, 이 점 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.
어, 이 점 오 언더, 네, 언더가 예상이 되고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이렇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칠십사 번 흐로닝언 대 엠맨, 어, 이 경기 삼이공에 삼사공, 어, 배당 접점이 없죠. 어, 무승부 예상이 되고요. 일육칠, 일팔사, 일육사 언더 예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에, 어, 핸디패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팔십 번 세리에 A 제노아, 제노아 대 우디네스 경기입니다. 어, 이 경기 이삼사오 배당이죠. 무승부, 프렌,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럼 대 맨체스터 시티 경기입니다. 팔구공에 사칠오, 어, 일이일 배당을 받았고요. 무패 배당이에요. 무패 배당인데 이 경기, 어, 사칠오 무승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일오 프렌, 어, 이 점 오 프렌, 어, 일구칠에 일오육 언더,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팔십칠 번 라리가 헤타페 대 에이티 마드리드 사이공에 이팔공 일팔공을 받았어요. 지금 핸디 배당 보면은 꼬마 승이 안 들어온다는 걸 보실 수 있, 있으시겠습니다. 지금 핸디 배당 자체가, 어, 이상하죠. 이 점 오 언더가 되겠고요. 이 경기 저는 무승부 일팔공 이팔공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구십 번 에레디비시 스파르타 대 발바이크 경기입니다. 음, 이 경기 지금 일칠칠 돼 있고 일칠칠 돼 있어요. 그래서 삼삼, 삼삼오, 삼오오 돼 있고 삼삼공, 삼오공 이렇게 돼 있어요. 교차로. 어, 요 경기는 저는 발바이크 역배 핸디패 일팔삼 일육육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백구십 번 스파르타 발바이크 경기까지고요. 다음 경기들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그 배, 배당이 변하는 거에 대해서 잘 임기응변하셔서 적절하게 잘 조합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오늘도 건승하시고, 어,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